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지난 보고 프로모션들은 너무나 대중적인 제품들이고 이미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던 제품들이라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보고 프로모션 마지막이 아닙니다. 월요일 날에 보고 프로모션 하나 더 있습니다. 월요일까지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두 가지 옵션으로 프로모션 떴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구성 기다리셨을 거예요. 보고 박스 안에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코파이바 구매하시면 딥블루 럽을 선물로 줍니다. 뭐 둘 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고, 코파이바도 저의 별도의 영상 기전 설명하는 거, 사용법 설명 다 올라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요. 저의 회원분들은 저희 정석책 있죠? 요 정석책 코파이바는 팔십이 페이지에 복용법, 발양법, 섭취 방법까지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자세하게 기입해놨으니까 요거 보시면 사용법 충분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이 코파이바는 많은 의료진들이 연구 개발하고 있는 대표적인 에센셜 오일입니다. 코파이바는 신경에 관련돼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신경계 관련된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 때문에 요 코파이바가 마약을 대체한다라고 많이 이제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해도 하시는데 굉장히 순하고 안전한 나무 수액에서 뽑아낸 에센셜 오일이라 저는 신생아 아이들한테도 많이 권장드릴 수 있는 오일이 코파이바입니다. 물론 사용법에 대해서는 꼭 주의를 하고 배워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외에 호흡이라든지 피부에 관련된 이점들, 소화, 생식계통 쪽들 다 케어가 가능하고 면역에 관련돼서나 근골격에 관련돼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이 코파이바입니다. 이렇게 이점이 많은 코파이바 오일 구매하시면 딥블루 럽을 선물로 줍니다. 이 딥블루 럽에는 메틸살리실산, camphor, 멘톨, 멘톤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통증이나 순환이 안 되는 부위의 통증들을 빠르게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풀어낼 수 있는데, 천연의 성분들이기 때문에 몸에 데미지가 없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멘소래담 파스 같은 거를 정말 많이 사용하시죠. 그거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딥블루 럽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관련된 설명 자세히 나와 있는 거는 페이지 백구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또 나와 있습니다. 요 딥블루 럽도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은 어, 층이기 때문에 딥블루 스틱이 나와서 구매를 하셨더라도 코파이바와 딥블루 럽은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딥블루 럽에 코파이바를 두세 방울 섞어서 통증 부위에다가 넓게 도포를 해주시면 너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 딥블루 럽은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요. 크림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강낭콩만큼 사이즈 짜셔갖고 넓게 도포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로션처럼 덕지덕지 바르시게 되면 좀 과도합니다. 몸이 좀 차질 수 있기 때문에 소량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어차피 많이 구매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설명드리지 않고 그 다음 옵션 clary sage입니다. 이 clary sage도 여성분들에게는 꼭 필요로 한 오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어, 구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갖고 있지 않아요 라면은 오늘 꼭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clary sage 구매하시면 감정 오일에서 치어가 선물로 나갑니다. 이 clary sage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팔십사 페이지 보시면 되세요. 이 clary sage의 메인 케미컬을 보게 되면 linalyl acetate, linalool이 있습니다. 이완 진정에 관련된 부분들이 라벤더와 비슷하게 있죠. 하지만 scalarol이라는 좋은 케미컬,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 clary sage에 관련된 개별 설명도 올라가 있습니다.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설명 제가 잘 풀어놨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사용법에 관련돼서도 기전에 관련돼서도 이해가 충분히 되실 겁니다. 요 clary sage는 제가 논문을 봤을 때 여성암에 관련돼서는 그닥 많이 언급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갱년기에 관련된 어, 장애가 있으신 분들, 여성암에 관련돼서 크게 트러블이 없으신 분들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신경의 불안이라든지 안정감을 주는 데 도움이 되는 오일이고 자율신경계 관련돼서도 조절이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호흡계 관련된 호흡계의 어, 발작 같은 것들을 또 진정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천식에도 좀 많이 추천하는 오일이 clary sage입니다. 그 외에 피부 건강, 자궁 쪽의 생식계통 쪽의 건강. 향이 조금 호불이 갈리지만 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멘탈적으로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금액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요때 구매해 두시면은 좋은 오일입니다. 갱년기 안 오시는 분 없죠. 갱년기 예방을 위해서라도 여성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에센셜 오일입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여러분들 눈 건강 때문에도 추천드릴 수 있는 오일이니까 제 개별 영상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치어인데요. 이 치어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치어는 감정 오일 테라피 중에서도 특정 목적들을 갖고 있는데 이 치어는 격려와 칭찬을 원할 때 뜨는 향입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격려시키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그럴 때의 그런 감정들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감정 오일입니다. 갖고 계셔서 여러분들이 이 향 가볍게 테스트 해보시고 어, 나 오늘 이 향이 왜 좋지? 이렇게 느끼실 날이 있으시면 이 치어 오일을 감정 오일 향수처럼 여러분들 편안하게 도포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오일이고요. 개별 격려에 관련된, 위로에 관련된 코드들을 또 알아낼 수 있는 좋은 오일이 요 치어 오일이 되기도 합니다. 감정 오일은 제가 굉장히 깊이 디테일하게 개별적으로 풀어놓고 요 교재에도 제가 개별적으로 모든 블렌딩 오일들의 성격들을 다 풀어놨습니다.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이 떴는데 온라인으로 주문하시게 되면 귀한 오일이죠. 미르 터치를 선물로 줍니다. 여러분들의 갑상선 건강, 피부 탄력, 노화에 관련돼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에센셜 오일입니다. 자궁의 노화도 예방할 수 있고 피부 탄력도 잡을 수 있는 좋은 선물이니까요. 온라인으로 주문하셔서 오십 명 추첨 안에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내 도와드리고요. 어, 주문이라든지 가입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안내 도와드리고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월요일에 보고 프로모션 하나 더 남았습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 때 말씀드렸다시피 원 플러스 쓰리 구성이 남아있습니다. 그게 월요일에 나올 거예요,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요. 월요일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